신약 성경을 관통하고 있는 인물 중에 가장 중요한 인물을 말하라 한다면 아마 누구한테 물어봐도 사도 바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부활절 아침 맞이해서 사도 바울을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매년 맞이하는 부활절이지만 그 부활의 의미와 그 부활의 나의 고백을 한번 염두에 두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부활의 아침, 부활의 영광으로 뚜벅뚜벅 걸어가, 걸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에게 사도 바울이라는 분을 다시 한번 자세히 조명하고 소개를 아니할 수가 없는데요. 사도 바울은 복음과 교회를 위해 미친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정리를 하는 입장 속에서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입니다. 자기 기술을 한다면 사도 바울은 복음과 교회를 위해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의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하라, 한 단어로 표현하라고 한다면 제 입장에서는 열정이라는 단어를 소개하고 싶어요. 사도 바울의 서신서 중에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간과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이 장 구간을 집에 가셔서 곰곰이 읽어보시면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에 관하여 자기 자신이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자기를 고백한 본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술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유대인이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열심히 특심인 사람이어서 가말리엘의 문화에 들어가서 율법을 너무너무 정확히 잘 배워서 율법학자가 되었다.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다라고 자신의 신분과 자신의 성향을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길리기아 다소라는 유명한 발달된 도시에서 태어나서 매우 특이한 이력을 가진, 태어날 때부터 유대인이고 태어날 때부터 히브리, 히브리 문학에 출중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로마의 시민권까지 가진 아주 특이한 이력을 가진 사도 바울의 인생, 그 인생을 한마디로 말하라면 그래서 저는 열정이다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약 이십팔 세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팔 세 정도를 추정하고 있는데, 이 이십팔 세가 되었을 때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환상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을 백팔십 도로 뒤집어 엎지요. 그가 가는 모든 발걸음 위에 주의 복음이 선포되었고 그가 가는 모든 발걸음 위에 교회들이 세워지는 기염을 토하게 되는데 무려 삼십 년 동안 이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가 머물렀던 다메섹, 예루살렘, 소아시아, 유럽, 로마에 이르기까지 삼십여 년의 노정을 달려가고 로마에서 순교를 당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사도 바울의 걸어간 발걸음 위에는 주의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기염을 통하는 사역의 길을 사도 바울이 걸어가게 된 것이죠. 이쯤 되면 우리는 많이 궁금해집니다. 사도 바울 머리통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사도 바울 마음에는 무엇이 가득 차 있을까? 도대체 사도 바울의 머리와 사도 바울의 마음에 어떤 것이 그렇게 가득 차 있기에 그는 눈만 뜨면 복음을 증거하고 발걸음을 내딛기만 하면 그곳에서 복음이 선포된 교회들이 세워졌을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하의 본문은 그의 발걸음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도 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사도 바울이 복음서를, 서신서를 기록하고 있는 이 시기는 로마가 로마 주변에 있는 전 지역을 속국으로 만들어 놓은 로마 제국이 통치를 하고 있던 시대입니다. 속국이 된 나라는 나라의 주권을 빼앗기고 그 나라에 있는 법령 중 하위 법령이 작동되고 있는 이중적인 법제도가 있을 때입니다. 사형을 한다든지 위중한 단계의 법은 로마의 법으로 다스리고 하위 단계의 법은 그 지역에 있는 법으로 다스리게 했던 거죠. 예루살렘 같은 경우에는, 유대인 같은 경우에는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 자치사법기관이 있었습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동족과 동족끼리 재판을 실시하고 그에게 벌을 줄 때 최고로 줄 수 있는 벌이 몇 대의 벌이냐면 사십 대의 벌이었습니다. 왜 사십에 하나 감한 매, 다시 말해서 삼십구 대의 벌이냐? 이 집행관이 매를 때리다가 숫자를 잘못 헤아려 가지고 사십 대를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에 한 대를 빼고 사십에 하나 감한 매 서른아홉 대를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내가 너무너무 죽게 맞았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강조적 요법이 아니라 실제로 매를 맞을 때마다 숫자를 헤아리며 몇 대를 맞았다고요? 서른아홉 대를 맞았다는 거예요. 설교자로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자, 아주 나쁜 놈입니다. 미워요. 때려 죽이고 싶어요. 그런데 우리들의 법령으로는 마흔 대밖에 못 때립니다. 더군다나 실수할까 한 대는 빼고 때리니까 서른아홉 대를 때립니다. 여러분, 이 서른아홉 대를 어떻게 때릴까요?
쌀이나무 끊어가지고 회초리로 아야 아야 이렇게 때릴까요? 때려 죽이고 싶은 놈이에요. 그런데 우리 법으로는 죽일 수가 없어요. 우리 법으로는 딱 딱 서른아홉 대 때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매, 매, 매 맞을 사람을 집행관이 끌고 왔습니다. 매질을 합니다. 매를 대는 집행관이나 구경을 하는 군중들이 어떤 목소리로 그 죄인의 형을 집행했을까요? 살살 때려. 죽을까 걱정이 돼. 그랬을까요? 아닐 겁니다. 죽게 때려. 절단을 내. 부러져도 좋아. 소리소리 지르면서 사도 바울에게 매질이 강해진 거예요. 자그만치 서른아홉 대의 매를. 그런데 얼마나 사도 바울을 핍박했는지 사도 바울은 이 잔인한 매를 몇 번 맞았다고요? 무려 다섯 번 맞았다는 거예요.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닷속에서 지내야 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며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총망라의 고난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중에 누가 이보다 더한 고난을 당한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의 인생은 약 이십팔 세를 기점으로 완전히 절단이 나서 개고생 개고생 그런 개고생이 없는 비참하고 무겁고 힘든 세월을 살아야 했다는 거죠. 그런데요, 마지막 말씀이 기가 막힙니다. 이십팔 절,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일이니라. 아멘. 어때요? 이쯤 되면 제가 여러분에게 사도 바울 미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한 거 어떻게 좀 이해되시죠? 앞만 봐도 미친 사람이 맞아요. 복음에 미쳐 있어요. 사십에 가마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굶어서 죽고 추워서 죽고 짐승에 죽고 강 건너다 죽고 산 넘어다 죽고 그때마다 죽을 뻔했지만, 그러나 나는 내 머릿속 내 마음속을 누군가가 들여다본다면, 그러나 나는 내 마음에 있는 고민은 하나밖에 없다. 오직 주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주의 교회가 잘 세워져 있는지, 주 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이 걱정과 근심 말고는 내 마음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는 과연 복음에 미친 사람입니다. 오직 그의 마음과 머릿속에는 교회 말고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처럼 머릿속에도 마음속에도 오직 교회밖에 없는 사도 바울, 어떻게 그의 삶이 백팔십 도 선회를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 만약에 선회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 손 치더라도 그 선회를 가로막는 강력한 장애 요소는 없었을까요? 여러분, 사람의 방향을 선회한다는 게 쉬운 일인 줄 아십니까? 이십팔 년 동안 그는 율법의 교사요 율법의 열심으로 헌신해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산헤드린 공회에 가서 공부받아가지고 다메섹까지 쫓아갈 정도로 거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최선봉에 섰던 핍박자였습니다. 그가 그의 유대인의 신분, 바리새인의 신분, 가말리엘의 문하생과 율법 전문가라는 모든 것들을 다 없었던 일로 하고 인생을 백팔십 도 선회한다? 여러분, 그게 가능해 보입니까? 그가 아무리 주님을 만났다 한들, 그가 아무리 주님의 초청을 받았다 한들 그의 삶은 이미 주님과 정반대 방향으로 픽스가 되어서 지금 반대 방향으로 너무나 많이 간 거예요. 돌이킬 수도 없습니다. 돌이킨다면 오히려 인생이 망가질 수 있는 위기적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어떻게 자기 인생을 스물여덟 살이라는 관연한 나이가 됐을 때에 백팔십 도로 뒤집을 수 있었을까? 제가 내린 결론은 부활의 경험과 부활의 확신이 그를 새로운 인생으로 이끌었다는 겁니다. 부활의 경험과 부활의 확신이 그를 새로운 인생으로 이끌었다는 것입니다. 길리기아 다소에 있을 때에 그를 사랑했던 바나바가 길리기아 다소까지 친히 와서 그를 동역자로 삼아줬습니다. 나중에 제이 차 전도여행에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라는 걸출한 동역자를 만났습니다. 빌립보에서는 비단장사 루디아를 만났고요. 고린도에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났습니다. 나중에 삼 차 에베소 사역을 할 때는 고린도 교회를 돌봤던 아볼로라는 걸출한 동역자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생애 노정을 걸어가며 그가 사역을 감당해야 했던 많은 동역자들의 등장과 많은 은혜의 날들, 예, 공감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사도 바울의 목회에 도움이 되었고 사도 바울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큰 힘을 주었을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소개한 사건과 사람들 때문에 자기 인생을 백팔십 도로 전환해서 한 번도 안 가본 길을 간다? 저는 동의할 수 없어요. 지금 제가 소개한 사람들이 큰 도움을 준 건 사실입니다. 그들과의 동행이 너무너무 즐겁고 정말로 행복했을 거란 것도 추측이 됩니다만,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그가 그 인생을 백팔십 도로 뒤집었냐? 동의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부활 아침 저는 사도 바울의 인생이 완벽하게 뒤집어진 이유를 바로 본인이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의 확신이 그를 새로운 인생으로 이끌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들여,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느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나 같은 자에게도 보이셨느니라. 할렐루야. 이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십팔 세 정도 되는 나이에 그가 이십팔 세 되기, 되기까지 자기의 인생의 성공과 신념을 위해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그 열심히 사는 삶을 백팔십 도로 뒤집을 수 있었던 동력원, 그 원인과 목적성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거예요. 바나바 때문이 아니라고요. 빌립보에서 만났던 루디아 때문이 아니라고요. 그의 생애 노정 속에 있었던 만남과 사건들이 그에게 도움을 준 건 맞지만 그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뭘 얘기하냐면 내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을 만날 때 기억하십시오. 부활은요, 보는 사람의 입장에 따라 달라요. 부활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그 주장을 들어도 귓등으로 들리고 이빨도 안 들어가는 사람이 더 많죠. 왜요? 부활은 객관적인 사실로, 합리적인 사실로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매년 부활절을 맞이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으십시오 라고 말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 눈동자를 보니 안 믿을 것 같아요. 담임 목사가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부활을 믿으라고 하면 막 믿습니까? 그건 종교 지도자인 당신 생각이고요, 목사님 입장이고요. 알았어요, 소리 그만 지르세요. 그럴 것처럼 여러분 눈빛이 보인단 말이에요. 부활은요, 보는 사람마다 입장이 달라요. 아니, 실제로 부활의 그 사실을 받아들인다 할지라도 사람은 자신의 이해관계에 맞지 않으면 이 사실을 숨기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사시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대로 다 말하고 삽니까? 아니시잖아요. 분위기상 내가 이런 말, 이런 말을 하면 아주 생뚱한 말이 되겠구나, 내가 왕따 되겠구나 싶으면 그런 말 안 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부활을 입에 담았다면 그 부활은 그래서 진짜 부활인 거예요.
왕따를 당하던 싫은 소리를 듣던 나는 내 안에 있는 부활 사건을 간증할 수밖에 없다. 이게 진짜 부활이에요. 따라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부활은 자신의 체험과 공동체의 체험이 중요합니다. 제가 두 가지 원리를 말했는데요. 부활은 자신의 체험과 공동체의 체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부활은 개인적인 자신의 체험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체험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사람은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환경에 영향을 받는 존재입니다. 부정적이고 삐뚤어지고 구부러진 말을 하는 사람과 함께 오랫도록 지내면 내 말도 구부러지고 내 맘도 구부러지고 자꾸 부정적이 돼요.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고 앞으로 나아가는 길을 보고 오히려 함께 나아가서 채워지는 은혜를 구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내 생각과 내 가치관이 그렇게 바뀌어요. 부활은요, 개인적인 체험도 중요하지만 공동체 체험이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환상 가운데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것이 진짜로 만난 건지 아니면 내가 너무너무 어느 상황에 몰입해 있느라 겪은 신비한 사건인지 그걸 확정짓기가 어려워 보이는 만남입니다. 그런데요, 다른 제자들의 만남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제 그가 그의 인생을 백팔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뒤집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는 원동력을 얘기하고 있는데, 성경에 기록된 바와 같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메시아로 보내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성경의 약속이 이루어졌으며, 그 놀라운 사실을 부활을 했다는 사건뿐만이 아니라 부활하신 이후 무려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사역을 하시며 부활의 증인들을 남겨놓고 갔다는 거예요. 그 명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나타나셨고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셨고 오백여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리고 여전히 주님을 따르는 모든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셨으며, 심지어 복음에 있어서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칠삭동이나 팔삭동이처럼 보여지는 나 같은 핍박자에게도 주님은 나타나셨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부활의 고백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부활절이 되어서 거룩한 예물 구분하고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그러나 여전히 마음 가운데 부활이 뭘까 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도 계세요. 그건 나쁘지 않아요. 부활에 관한 온도, 부활에 관한 확신, 부활에 관한 인식의 범주에 차이가 있는 모든 공동체에게 지금 이 순간에도 강력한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부활은요, 그런 맥락에서 개인의 체험이자 공동체의 체험이어야 해요. 이 아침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신앙의 높낮이가 다르고 부활에 대한 인식의 높낮이가 다르지만 우리가 함께 예배한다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부활은 개인의 체험이자 동시에 공동체의 체험이어야 합니다. 부족한 종의 메시지와 성도들의 동행하는 발걸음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이 년 부활절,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소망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를 정리합니다. 부활의 소망은 우리의 일상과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소망은 우리의 일상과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전도여행을 하다가 제이 차 전도여행의 말미에 고린도라는 지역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렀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객관적 사실을 통해서 추론을 할 수는 있습니다. 고린도에서 오른쪽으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아덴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수도 아테네, 거기가 성경의 지명 아덴입니다. 파르테논 신전, 제우스 신전, 근대 올림픽의 뿌리가 되었던 올림픽 경기장 있는 그 아덴, 그 옆에 고린도가 있어요. 남북으로는 육상 요충지, 동서로는 해상 무역 요충지입니다. 아주 발달된 도시입니다. 양민이 이십만, 노비가 사십만, 그때 당시 육십만이 모여있고 로마가 백만이니까 로마 다음 갈 정도로 매우 발달된 도시입니다. 이 지역에 들어가서 바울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무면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고, 그 일로 세워진 교회가 이른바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는 고린도 전서와 후서가 있죠. 고린도 전서는 십육 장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네 개 파로 갈라진 사건과 여섯 개 분쟁 사건을 십육 장 구간에 기술을 해놓았고, 고린도 후서를 넘어가면 십삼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고린도후서 십삼 장까지 구간 중 매우 독특한 본문이 있습니다. 그 구간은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 이 넉 장의 성경입니다. 이 넉 장의 성경을 독일의 학자들은 오랜 세월 동안 아예 따로 떼어서 이름을 붙여놨어요. 관용적으로 쓰는 용어가 있는데 Tränenbrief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Tränen은 눈물이라는 말이고요, Brief는 편지라는 말입니다. 합쳐서 말씀드리면 눈물의 편지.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 이 넉 장을 Tränenbrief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십 장에서 십삼 장 구간 안에 사도 바울의 진한 눈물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이 눈물의 편지에는 사도 바울의 뼈아픈 슬픔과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한 섭섭한 마음을 노골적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가 정리되는 즈음 사도 바울은 뜻밖의 이야기를 하는데 그 뜻밖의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한 본문이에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오늘 느닷없이 이 본문을 홍창민 목사님이 낭독을 해주었지만 내가 이 본문을 다시 좀 봐야 되겠구나, 좀 더 주의해서 읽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긴장감이 찾아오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읽어드릴 이 본문에 제가 제목을 붙인다면 나는 약할 때에 오히려 강한 사람이다. 이것이 오늘 소개한 본문의 주제입니다. 나는 약할 때에 오히려 강한 사람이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느냐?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이어지는 본문은 사도 바울이 평생 동안 그를 힘들게 했던 질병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 질병을 고치지 않고 그대로 내어두신 이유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이것이죠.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게 하지 않게 하시려고. 사도 바울에게 어떤 계시가 있었습니까? 가는 곳마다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데는 하나님의 계시가 그의 발걸음을 이끌었기 때문이고요. 그 가는 곳마다 그곳에 하나님은 놀라운 은사와 능력을 사도 바울에게 주셨습니다. 수건을 얹으면 낫고요. 심지어 삼 차 전도여행의 말미에 드로아에서 말씀을 증거할 때는 말씀이 너무너무 길어가지고 이 층 다락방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유두고가 떨어져 갖고 죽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 죽은 유두고를 살리기까지 사도 바울에게는 계시와 은사와 능력을 너무 많이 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이 모든 여러 계시를 받는 것이 내게 지극히 크므로 하나님께서는 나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게 하려 하지, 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 떠나가기를 위하여 내가 주께 세 번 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를, 얘야, 내가 너에게 베푼 은혜가 지금 그것으로도 충분하고 족하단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역설, 약시, 반강. 내가 약할 때 오히려 강하다 라는 설교 제목이에요. 사도 바울이 갖고 있던 질병에 관해 신학자들은 정확하진 않지만 총 세 가지 정도 추론을 합니다. 안질이 있었다, 간질이 있었다, 축농증이 있었다. 정확히 어떤 질병인지는 나중에 만나면 본인한테 물어봐야 할 일이지만 그 질병이 그를 너무너무 힘들게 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민망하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가는 곳마다 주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병든 자가 낫고 심지어 죽은 자가 낫는 능력을 저에게 주셔놓고 당, 정작 당사자인 나에게는 이렇게 나를 너무너무 힘들게 하는 질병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무겁고 힘이 들고 눈물이 나니 이게 뭡니까? 주님, 이 병을 내게서 떠나가게 하옵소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입장을 왜 모르겠냐마는 얘야, 그 기도는 고마해라. 그 기도는 그만해라. 지금까지 내가, 내가 너에게 베푼 그 은혜가 더 족하단다. 네가 약할 때마다, 네가 어려울 때마다 나를 생각하고 나와 함께 그 역경과 고난을 뚫고 나갈 수 있으면 그걸로 족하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년 부활을 기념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고단하고 그리고 부활의 능력과는 무관한 삶의 자리에 서 있을 때가 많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에 저는 이렇게 들려요. 언젠가 나 죽으면 내가 주님 품에 가겠지. 그런데 부활의 기쁨은, 부활의 소망은, 부활의 능력은 내가 죽어서 마지막 다시 살아나 주님 만나는 것만, 것에만 있지 않단다.
사역을 감당하며 추위의 어려움, 배고픔의 어려움, 동족의 어려움, 짐승의 어려움, 강의 어려움, 산의 어려움, 일주일 동안 물속에 들어있는 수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더 이상 한 발짝도 내디딜 수 없는 그 인생의 절망적 순간 가운데 부활의 주님이 부활의 능력을 그때그때마다 나에게 나눠줘서 그 고난을 건너가게 하고 그 역경을 견디게 하시니 나는 오늘도 부활의 소망으로 하루를 산다. 따라서 부활은 미래적인 사건이지만 그러나 현재적 사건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고백처럼 주께 내가 세 번이나 내 질병이 떠나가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준 은혜가 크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내 비록 내 몸 안에 질병을 안고 살아가지만 물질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자녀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인생의 노고를 만날 때마다 나는 부활하신 주님께 이 모든 사실을 토로하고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이끌음을 통하여 또다시 부활의 능력으로 그 고난을 건너가고 그 고난을 이기며 남은 삶을 살겠다. 이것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절 아침 우리의 마음에 예수의 부활이 선명하게 새겨지기를 원하고, 그 예수의 부활이 우리 인생이 여전히 눈물이 나고 등허리에 땀이 차고 고단한 삶을 살지만 저와 여러분에게 용기를 주셔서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다시 일어서게 하는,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놀라운 부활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